여러분, 우리 몸속 유전자 정보 중에서요, 딱 문제가 되는 그 부분만 골라내서요, 어, 마치 스위치를 내리듯이 기능을 딱 멈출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바로 이런 아주 정밀한 접근법이죠. 안티센스 의학 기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니케이 바이오테크 기사를 중심으로 한번 네, 이 흥미로운 세계를 파헤쳐 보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안티센스라는 게요. 음, 특정 유전 정보, 그러니까 알엔에이 같은 핵산 가닥이 있잖아요. 거기에 아주 정확하게 달라붙도록 그렇게 설계된 짧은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조각을 말합니다. 이게 딱 달라붙으면 그 해당 유전 정보가 제 기능을 못하게, 뭐랄까, 막거나 조절하는 거죠. 네, 질병의 아주 근본 원인이 되는 그 유전자 메시지 단계에서 개입하는 거예요. 상당히 근본적인 치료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안티센스라는 이름 자체가 좀 재밌네요. 센스의 반대다 이런 느낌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단백질 만드는 정보가 센스 가닥이면 안티센스는 그 짝꿍, 어, 거울 이미지 같은 걸 이용하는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그 단백질 설계도 역할을 하는 센스 가닥, 주로 엠알엔에이인데요. 이게 있으면 안티센스 약물은 그 설계도의 특정 부분하고 정확히 상보적인 염기 서열을 갖도록 만들어져요. 그래서 딱 내 자물쇠와 열쇠처럼 들어맞게 됩니다. 이렇게 결합해서 원래 그 유전 정보가 하려던 일을 음, 방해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단백질이 만들어지기 전 단계, 그 설계도 단계에서 미리 손을 쓴다 이런 거군요. 와, 이게 예전에는 그냥 연구실 기법이었다고 들었는데 이제 진짜 약으로 나온다니 어, 좀 놀라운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뭐랄까 방해를 하는 건가요? 그냥 딱 붙어서 길만 막는 거예요?
음, 길을 막는 방식도 물론 있고요. 근데 더 적극적인 방법도 있어요. 크게 보면 한 두 가지 전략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메시지 파괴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티센스 약물이 목표 알엔에이에 딱 달라붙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 안에 있는 알엔에이스 H라는 효소, 이게 약간 분자 가위 같은 거거든요. 이걸 불러들여요. 그래서 이 효소가 목표 알엔에이를 그냥 잘게 잘라버리는 거죠. 그러면 단백질 만들 설계도 자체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아, 그냥 문제 설계도를 없애버린다. 와. 그럼 다른 전략은 뭐죠? 파괴가 아니라면?
다른 하나는 음, 메시지 편집 또는 조절 전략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이건 알엔에이가 최종 설계도로 완성되기 전 그 편집되는 과정 있잖아요. splicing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개입하는 방식입니다. 안티센스 약물이 아직 미완성인 알엔에이, 그러니까 pre-엠알엔에이의 특정 부분에 붙어요. 그러면 세포의 그 편집 기계가 그 부분을 어, 건너뛰거나 아니면 다르게 처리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최종 단백질의 구조나 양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꾸는 겁니다. 파괴 대신에 오류를 수정하거나 약간 우회하는 느낌이죠.
와, 흥미롭네요. 그냥 막는 게 아니라 아예 파괴해버리거나 아니면 더 좋은 방향으로 편집을 유도한다니.
이게 진짜 어, 현실에서 가능한 기술인가요? 혹시 실제 성공 사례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한데요.
아, 네, 그럼요. 이 분야가 사실 꾸준히 발전해 왔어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처음 승인된 약, 그 비트라빈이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뭐 쓰이지는 않지만요. 그게 이제 개념을 증명한 셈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보면 미국, 유럽, 일본 이런 데서 총 아홉 개의 안티센스 약이 승인돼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홉 개나요? 와. 그럼 최근에 좀 주목할 만한 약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특히 빌텝소, 빌토라르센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상당히 주목할 만합니다.
빌텝소요? 그건 어떤 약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일본하고 미국에서 승인이 됐고요. 듀센형 근이영양증, 디엠디라고 하는 유전질환 치료제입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방식, 메시지 편집 방식을 써요. Splicing 조절이죠. 디스트로핀이라는 근육 단백질 유전자의 특정 오류, 엑손 오십삼이라는 부분에 문제가 있을 때요. 이 빌텝소가 거기에 달라붙어서 세포가 그 오류 부분을 그냥 건너뛰고 알엔에이를 편집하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보면 좀 짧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능은 하는 디스트로핀 단백질이 만들어지게 돕는 거죠. 이건 일본 제약사랑 연구센터가 같이 개발했고 일본 최초의 핵산의약 승인 사례라는 점에서도 의미가 좀 큽니다.
와, 그러니까 유전자의 아주 특정 오류 부분을 그냥 건너뛰기 시켜서 문제를 해결한다. 정말 정밀하네요. 근데 이렇게까지 정밀하면 혹시 좀 걱정되는 부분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엉뚱한 유전 정보에 영향을 준다거나 그런 위협은 없나요? 개발이나 사용에 어려운 점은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당연히 그 표적 외의 효과, 영어로 off-target effect라고 하는데 이건 연구자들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고 약물의 특이성을 높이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큰 숙제는 이 약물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필요한 세포까지 잘 전달하느냐. 이 약물 전달, 딜리버리 문제도 아직 큰 과제 중 하나예요. 네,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분명히 있지만 그래도 이 기술의 잠재력은 정말 크다고 봐야죠.
그렇군요. 기존 약으로는 좀 접근하기 어려웠던 유전 정보 자체에서 비롯되는 질병들, 그 근본 원인을 직접 타겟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혁신적인 거네요.
맞습니다. 단백질 수준이 아니라 알엔에이, 즉 유전 정보의 메시지 수준에서 직접 개입하니까요. 그래서 이전에는 아, 저건 약으로 만들기 어려워 이렇게 여겨졌던 많은 표적들 있잖아요. undruggable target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치료 가능성을 지금 새롭게 열어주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저희는 안티센스 기술이 어떻게 특정 유전자의 스위치를 내리거나 혹은 편집하는지, 그리고 빌텝소 같은 약처럼 이게 어떻게 실제 치료제로 이어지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질병의 근원을 향한 정말 놀라운 진전 같아요. 약간 우리 몸의 소프트웨어를 직접 수정하는 시대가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네, 그렇죠. 유전 정보 자체를 직접 다루는 이런 접근 방식은 앞으로 많은 난치성 질환들, 특히 유전 질환 정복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돌파구를 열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처럼 유전 정보를 직접 읽고 이제는 그걸 넘어서 편집하거나 조절하는 기술. 이게 앞으로 우리 삶과 의학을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딥 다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